안녕하세요. 돈고민 극복 중의 돈팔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십이월은 정말 여러가지 해프닝이 있었네요. 물론 회사 일도 여러가지가 바빴었고 문득 느끼는 건데 서울에 살다 보니까 여러가지 것들을 많이 보는 것 같기도 하고 확실히 지방보다는 뭔가 이벤트나 해프닝이 많다 보니 견문이 넓어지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지방러로서 서울에서 살면서 느꼈던 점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저는 서울을 여태 올라가지 않다가 도박이 끝난 후 이제 환경을 바꾸기 위해서 그때 처음으로 서울로 상경을 한 건데 와, 뭐가 뭔지 몰라서 길을 잘 헤맸었어요. 사람도 너무 많아서 정신없었고 빌딩의 높이도 저를 압도하는 것 같았죠. 저희 같은 지방러는 번화가를 시내라고 불렀거든요. 여기 서울은 어디를 가든 다 시내처럼 보였죠. 뭐 식당도 많고 사람들도 많고 차도 많고 네온사인도 엄청 많고 어딜 가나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진짜 지하철이라는 것도 처음 보고 또 처음 타보고 마치 도시지와 시골지 이야기의 시골지가 된 기분이더라고요. 지하철에 있는 사람들은 아무렇지 않게 이용하고 있었고 오버해서 생각해보자면 뭔가 보이지 않는 계급이 있다고 생각했었어요. 그 본수저라는 말이 있잖아요. 문득 근데 본수저도 좋은 수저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서울은 물가가 비싸고요. 집은 뭐 당연히 비싸죠. 정말 뭐든 하나같이 다 더럽게 비쌉니다. 그런데 이 서울을 본으로 고향으로서 살고 있는 저희 세대들을 보면요, 인생에 있어서 좋은 버프를 가지고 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에 해당되시는 분들이라면 부디 감사함을 가지고 생활에 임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방러이자 흙수저인 저희들에게는 여긴 정말 험난하니까요. 그래도 지금은 그런 생각을 떨쳐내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현실에 대응하는 태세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느낀 것이 틀릴 수도 있다는 것을 미리 말씀을 드리면서 사람마다 개차반이니까요. 제 견해를 말씀드리자면 지방에 계신 분들은 서울에 계신 분들보다 현실에 안주하는 태세가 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이것은 비하라기보다 하나의 특징이고 하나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왜냐하면 서울에서 직장을 다니거나 뭐 구직활동 아니 그냥 살다 보니까 서울에 계신 분들은 뭔가 능력치 면에서 상향 평준화가 높다고 느껴지거든요. 물론 서울에 인구가 많기도 하지만 만약에 그 특정 기준으로 표본 집단을 지방과 서울로 나눠 묶어서 조사해도 약간 능력 면에서는 서울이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지방보다 서울이 배울 수 있는 것들이나 곳들이 더 많은 것 같고요. 서울은 입시를 위한 경쟁도 치열하잖아요. 그런 중에 자연스럽게 중고스펙이라는 궤도까지 이끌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환경이라고 하죠. 서울은 그런 환경 자체가 지방과 정말 다르기 때문에 서울에 계신 분들은 앞으로 나아가려는 그런 진취적인 모습들도 있을 뿐더러 반면에 지방은 딱히 뭐가 없는 것 같아요. 경쟁도 서울만큼 치열하지가 않아서 진취적인 모습이 덜하는 느낌이 들고요. 지방에 계신 분들은 주어진 것에 묵묵히 천천히 나아가며 만족하며 사는 것 같더라고요. 경쟁도 서울만큼 치열하지 않아서 그런 모습이 더 부각되는 것 같고요. 저도 게임 중독과 도박 중독에 빠지기 전까지는 자기 개발도 안 하고 그저 일하고 소비하고 쉬는 생활만 했어요. 그 이전에는 내가 잘하는 것이 뭘까 하는 고민도 많았었는데 점차 망각하면서 그저 무난하게 지냈던 것 같습니다. 서울에 와서 생각이 많아진 것 같거든요. 여러 정보들을 보고 느끼고 하다 보니 생각이 점점 부풀려져서 많아지는데 이것도 스트레스라고요. 앞으로 어떻게 먹고 살 것인가라는 문제도 있고요. 지방 가면 좀 덜하려나 이런 생각도 들긴 듭니다.
그렇지만 저는 서울에 올라오길 잘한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조금씩 성장하고 나아가는 제 자신을 바라보면 뿌듯하고 덜 허무해요. 도파민을 통해서 얻었던 쾌락은 순간의 기쁨을 주지만 시간이 지나면 더 큰 공허함이 찾아왔었거든요. 각자마다 행복의 기준이 다르고 정의도 다르지만 단순하게 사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다만 인생을 살아가는 것은 모두 다 똑같이 열심히 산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생을 게임으로 비유하자면 서울이라는 필드는 마치 오픈 월드 게임 같아서 다양한 것을 보고 경험하는 것도 많고 그러한 소소한 재미가 있습니다. 물론 난이도는 쉽지는 않아요. 빚만 없었다면 더 가벼운 마음으로 서울 생활에 몰입했었을 텐데 라는 생각도 드네요. 개인회생 끝나고 나서 열심히 돈을 저축도 하고 싶고 될 수 있다면 결혼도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목표는 어떤가요? 어떤 목표든 다 좋지만 건강만큼은 절대 소홀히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건강해야 무엇이든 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모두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쓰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